여러분 안녕하세요. 봄이 찾아온 것 같습니다. 지난 주일은 겨울 양복을 입었는데요. 이번 주일은 제가 봄 양복을 꺼내 입었습니다. 길거리를 다녀봐도 이렇게 꽃이 많이 폈더라고요. 개나리가 있고 진달래가 있고 또 이번 주간에는 또 벚꽃이 아주 제철이라고 합니다. 역시 하나님께서 다스리고 계시는구나. 이 땅의 역사는 하나님이 주관하고 계시는구나 하는 것을 다시 믿음으로 고백하게 됩니다. 유명 해외 브랜드가요, 사회적 거리두기 참여하는 것을 재밌는 로고로 표현했더라고요. 맥도날드, 그리고 아우디, 폭스바겐이 여러분 보시는 이미지처럼 이렇게 사회적 거리두기를 아주 발랄하게 재미있게 표현했더라고요. 저들의 재치와 위트로 이 어려움을 이겨내듯이 우리는 우리의 믿음으로 이 어려움을 이겨내면 좋겠습니다. 교회가 사회적 거리두기에 참여하지만 우리의 신앙의 거리는 하나님과 점점 깊어지는 그런 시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사순절 마지막 주간인데요. 여러분 모쪼록 말씀의 깊은 묵상과 또 깊이 있는 기도 생활을 통해서 깊은 하나님과의 영적인 교제를 나누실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또 찾아뵙겠습니다.